동해안 다섯 개 시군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지자체마다 재난재해 대응 매뉴얼이 있지만 언제 어디서 터질지 예측하기 어렵고.
태풍이 잦았던 올 가을, 동해안 지역은 수마에 또 한 번 초토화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세계 산림엑스포 조직위원장 강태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뿐 아니라 세계 곳곳이 폭염과 가뭄, 폭우 등 기상이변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른 재앙이라는 분석입니다.
산림엑스포도 어떻게 보면 지구온화와 지구변화, 지구를 살리자, 지키자는 데에 같은 맥락이 있어요. 어, 우리 일제강점기에서 우리나라 산림이 많이 훼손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육이오 전쟁하면서 어, 산에 다 훼손을 시켜서 우리나라가 거의 민둥산이었죠. 그런데 이제 칠십삼 년도에 에, 우리나라가 어, 치유산림, 치산산림에 대해서 정부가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에, 산림 녹화를 시작했죠.
그렇게 돌이켜보면 우리나라가 지난 오십 년 동안 에, 산림에 대해서 많은, 어, 국가나 국민이나 이, 이, 이 봉사도 하고 투자도 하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같이 이런 좋은, 어, 산림을 우리가 보유하고 돼 있잖아요. 산은 어떤 산이든지 그 산 나름대로의 철학이 있고 그 산 나름대로의 어떤 위상이 있어요. 그 산만의 형태, 그 산이 우리한테 주는 교훈, 어, 저는 이런 생각, 상상을 초월한다. 자연의 기대가치는 무한정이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속초에서 탄소를 사냥하고 있는 탄소 사냥꾼 어, 환경활동가 김대은이라고 합니다. 뭐 가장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호흡하지 않고는 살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호흡하는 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어떤 산소와 이산화탄소에 대한 부분들을 얘네들이 여과시켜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필수적인 것들이죠. 절대 없어서는 안 되고 절대적으로 우리가 불가분의 관계에 놓일 수 없는 그냥 하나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인간들이 살아갈 때 가장 절실하고 필수적인 것들이 에너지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이제 우리가 지금 시대의 현대인들이 없어서는 안 되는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전기를 쓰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전기들이 전부 다 화력발전이나 핵발전 같은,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인간의 생명과 생존의 가치에 치명적인 위해를 가하는 것들을 가지고 전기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어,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민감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또 그리고 어, 우리 숲이나 인간의 생존, 환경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 인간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에너지에 관련된 부분들에 조금 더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When that sleep won't come and you've cried your sum, let it come to you. There's nothing you can do until I see you smile. Just below those eyes that tell me you're okay.
그 자동차를 타고 출퇴근하던 이런 나의 일상 습관들을 이제 자전거나 아니면 걸음으로 전환하는 형태들, 사실 그런 활동 속에서 자연스럽게 발생시키던 탄소를 억제시키는 거고, 이런 탄소들을 저희가 사냥한다라는 개념을 도입하는 거죠.
It's written on your face. As you come to life, I come alive.
시민들의 일 킬로미터에 탄소를 발생시키지 않는 이동거리를 저희가 그거를 백 원씩 대응을 한 거예요.
미래 세대들이 살아갈 지구는 지속 가능한 지구를 바로 가꾸기 운동, 이게 돼야 돼요. 그렇게 위해서는 온 국민이 같이 노력해야 된다는 얘기죠.
일반 개개인들이 도대체 뭘 할 수 있을까를 질문했을 때 여기에 대해 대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대부분이 뭐 그린피스라든지 아니면 환경운동연합이라든지 이런 어떤 단체들, 환경 관련된 단체들이나 환경부 같은 어떤 정부 기관 이런 쪽의 일이라고만 치부해버리죠. 그리고 개인저, 개인들은 이거에 대해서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지금 저희가 속초에서 하고 있는 대부분의 활동들이 그게 아니라는 걸 역설적으로 증명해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같은 속도로 환경과 산림이, 산림이 훼손돼서 정말 이렇게 훼손돼 버리면 우리 아이들이 성장해서 그 아이들의 아이들 세대에는 아침에 출근하는 길, 저녁에 퇴근하는 길, 뭐 이런 모든 일, 일상생활 속에서 길거리에 지금 우리도 그것들을 체감하고 있지만 마스크 수준을 넘어선 방독면을 쓰고 다녀야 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염려도 돼요, 정말로. 지금 이런 환경과 자연 산림에 대해 정말 겸손한 자세, 겸양적인 자세를 취해야 할 것 같아요. 일본 후쿠시마의 문제도 결국은 인간이 손대지 말아야 할 핵이나 방사능, 핵이라는 이런 판도라의 상자 같은 에너지를 손대면서 결국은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게 된 거고, 후쿠시마 같은 경우는 우리 인간들이 되게 억울하잖아요. 우리가 잘못한 거 아니거든요. 쓰나미라는 불가항력적인 일들로 인해 벌어진 거지만 결국은 우리가 손대지 말아야 할 그 판도라의 상자를 손대지 않았다면 지금 일어나지 않을 문제거든요.
이런 질병은 어디서 오느냐? 오염에서 오는 거거든. 우리가 오염을 시키지 않으면 질병에서 해방됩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제조업이잖아요. 제조업은 이산화탄소를 많이 발생하는 이 국가예요. 그럴수록 우리는 뭐예요? 산림을 많이 심고 보호하고 산림에 대한 가치를 우리는 많이 예, 느껴야 됩니다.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도 산림엑스포에 참가하는 국가가 열다섯 개 국가 정도 되리라 생각합니다. 인구는 한 백삼십 명 정도 와서 한 달 동안 이제 강원도 고성에서 이 산림엑스포 안내에서 이 세미나라든지 이 생태계라든지 이런 많은 학자들이 논의하게 되는데, 이 논의는 그 과정이 지속 가능한 지구 살리기의 한 표본이라고 된다고 생각합니다. 산림과 해양과 한데 어울리는 관광 벨트가 이 강원도예요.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한민국의 한반도의 백두대간의 중심에 있어요. 등골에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금강산 벨트와 설악산 벨트의 가운데 또 이제 우리 산림엑스포 고성 개최지가 있어서 지도를 놓고 보면 이 고성의 우리 이 산림엑스포 이 우리 개최지는 하늘이 내린 장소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작고 사소한 것들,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되는 이런 작고 사소한 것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시작해서 함께 그리고 같이, 저는 이 단어가 정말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제가 마무리로 드릴 수 있는 말씀도 그 말씀일 것 같아요. 함께, 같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런 정말 사소한 것들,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들이 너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I wish, I wish I knew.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